빈예서와 장민호의 세기의 콜라보, 온 세상을 흔들다, 전례 없는 열광적 반응과 열풍을 일으킨 무대의 모든 비하인드 스토리가 드디어 밝혀지다. 음악, 박수. 2025년 8월의 어느 밤, KBS 홍보실이 툭 던진 보도자료 한 줄이 대한민국 예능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빈예서 X 장민호 합류 확정, 불과 15자에 불과했지만 이 짧은 문장은 순식간에 실시간 검색어와 소셜미디어를 장악하며 전례 없는 별표 별표 혈풍 별표 별표를 일으켰습니다. 아직 전파를 타지도 않은 프로그램에 대해 모두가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믿고 보는 조합의 완성시라며 열광하는 이유, 그 뒤에 숨겨진 모든 비하인드 스토리가 드디어 밝혀졌습니다. 우연을 가장한 운명적 만남, 불가능을 가능하게 하다. 이 거대한 프로젝트의 시작은 우연처럼 보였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과 높은 몸값으로 인해 만남이 불가능에 가까웠던 두 사람. 최초 기획안은 그저 음악과 일상을 잇는 다큐 버라이어티라는 한 줄의 콘셉트만으로 서랍 속에서 잠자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라디오 생방송 중 장민호의 무심한 한마디가 모든 것을 바꾸었습니다. 빈예서 씨는 언젠가 꼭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상대라는 그의 진심 어린 멘트는 립서비스가 아니었고, 며칠 뒤 빈예서가 SNS 라이브에서 장민호 선배님은 제가 한 수 배우고 싶은 진정한 멘토라고 화답하면서 거짓말처럼 일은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제작진의 섭외 콜에 두 사람 모두 쾌락처럼 흥미롭다는 답을 내놓았고, 불가능에 가까웠던 프로젝트는 그렇게 운명적으로 성사되었습니다. 이 만남은 단순히 출연진 섭외를 넘어 서로에 대한 진정한 존중과 동료애가 만들어낸 기적이었습니다. 최고의 조합, 완벽한 매력의 하모니. 왜 이 조합이 이토록 큰 기대를 모으고 있을까요? 빈예서는 2000년대 초 데뷔와 동시에 귀를 녹이는 라이브라는 극찬을 받으며 등장한 대체 불가의 아우라를 가진 아티스트입니다. 그녀는 오디션 서바이벌의 냉정한 심사위원석에서는 날카로운 기준을, 리얼 버라이어티에서는 촌철살인의 입담을 보여주며 장르의 경계를 자유롭게 넘나듭니다. 구수한 사투리로 툭툭 던지는 유머와 무대 위 카리스마가 180도 달라지는 반전 매력은 MZ세대와 시니어층 모두를 사로잡았습니다. 반면 장민호는 트로트 신드롬의 최전선에서 국민 멘토라는 왕관을 차지한 인물입니다. 호소력 짙은 중저음은 세대를 관통하고 흔들림 없는 진행과 상대의 마음을 여는 공감 능력은 그를 움직이는 라디오로 만들었습니다. 말 한마디가 대화 이상의 서사를 만드는 몇 안 되는 진행자인 그의 존재는 빈예서의 날카로운 에너지와 만나 완벽한 시너지를 창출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가장 자연스러운 소리를 담다 열풍을 일으킨 티저의 비밀. 첫 녹화는 타격 그 자체였습니다. 서울 교대 인근의 작은 연습실, 제작진이 준비한 것은 삼각대 2대와 마이크 2개가 전부였습니다.
완성된 웃음이 아닌 별표 별표 실상의 물결 속 날 것의 순간 별표 별표를 잡아내려는 제작진의 철학이 담긴 선택이었습니다. 두 사람은 서로를 위해 한 소절만 노래하는 단출한 미션을 받았습니다. 장민호가 허밍으로 남자는 말합니다를 읊조리자 텅 빈 공간은 그의 생이 굴절을 거쳐 울려나오는 듯한 진폭으로 가득 찼습니다. 이어 빈예서가 데뷔곡 목소리만 남겨들게를 부르자 그 노래는 간직해온 시간에 대한 고백이 되었고 방 안의 공기는 조용히 뭉클해졌습니다. 이 장면이 포함된 티저가 공개되자마자 누적 조회수가 폭발적으로 치솟았습니다. 노래에 녹아든 일상 그 자체, 연출이 아니라 깊이로 압도한다는 댓글들은 이 프로그램이 기존 예능과 다른 차원의 감동을 선사할 것임을 예고했습니다. 제작진이 의도한 느린 예능의 속도가 시청자의 감각과 정확히 맞물린 순간이었습니다. 새로운 기준의 탄생, 치유와 동행의 미학. 우리들의 시간은 단순히 스타의 일상을 엿보는 관음을 넘어 좋아하는 마음의 경로를 함께 탐험하는 동행을 목표로 합니다. 그래서 미션도 생활의 결을 따라 설계됩니다. 서로 몰래 준비하는 한 끼 식사는 단순한 요리를 넘어 삶의 한 줄 문장을 함께 가져오는 방식으로 완성됩니다. 이 프로그램의 진정한 승부수는 바로 별표 별표 타임캡슐 코너 별표 별표입니다. 현재의 내가 과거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현장에서 직접 읽는 이 코너는 서로의 삶에 대한 깊은 이해와 공감을 이끌어냅니다. 두 사람이 서로의 편지를 읽으며 눈빛이 흔들리던 순간 제작진은 방송을 위한 웃음이 아닌 진정한 위로와 치유를 담아내는 새로운 예능의 가능성을 발견했습니다. 빈예서와 장민호의 별표 별표 세기의 콜라보 별표 별표는 숫자가 아닌 순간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귀에 남는 숨소리와 여운, 그리고 누군가에게 오늘을 견딜 힘을 주는 문장들. 우리의 시간은 서로에게 닿을 때 시작된다는 이 단순한 진리를 어떻게 노래로, 대화로, 일상의 풍경으로 풀어낼지. 이제 당신의 시간이 켜질 차례입니다. 박수 트막. 바야흐로 2025년 8월 끈적한 여름밤을 가르는 단 한 줄의 문장이 예능계를 뒤집었습니다. KBS 홍보실이 툭 던진 보도 자료, 우리들의 시간, 빈예서 X 장민호 합류 확정. 딱 15자. 그런데 그 짧은 문장이 던져놓은 파장은 실시간 검색어, 커뮤니티, 숏폼 피드, 심지어 오프라인 팬카페까지 동시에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업계 PD 채팅방이 일제히 금지 모드로 바뀌었고 시청자 타임라인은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믿고 보는 조합의 완성, 견차, 매력, 서사 삼박자 미쳤다 같은 탄성으로 가득 찼죠.
아직 전파도 타지 않았는데 이미 하나의 사건이 돼버린 이 프로그램. 기대는 만약에서 드디어로, 소문은 설에서 현실로 넘어왔습니다. 왜 이 조합일까요? 빈예서는 2000년대 초 데뷔와 동시에 귀를 녹이는 라이브라는 극찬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오디션 서바이벌의 냉정한 심사위원석에서는 날카로운 기준을, 리얼 버라이어티에서는 촌철살인의 입담을, 음악 토크쇼에서는 깊이를 보여주며 장르의 경계를 산책하듯 넘나들었죠. 구수한 사투리로 툭툭 던지는 유머가 한순간 무대에 서면 180도 달라지는 카리스마로 직결되는 그 반전. MZ에게 밑보 언니, 시니어층에게 노래로 효도하는 딸이라는 이중 이미지가 대체 불가의 아우라를 만들었습니다. 반면 장민호는 트로트 신드롬의 최전선에서 국민 멘토라는 왕관을 차지한 인물입니다. 호소력 짙은 중저음은 세대를 관통하고 토크쇼에서 보인 흔들림 없는 진행과 상대의 마음을 여는 공감은 그를 움직이는 라디오로 만들었죠. 말 한마디가 대화 이상의 서사를 만드는 몇 안 되는 진행자. 그러니 이 둘이 한 프레임 안에 들어오는 순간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날지 상상만으로도 심장이 빨라지는 건 어쩌면 당연했습니다. 흥미로운 건 이 만남의 시작이 아주 작은 불씨였다는 사실입니다. 최초 기획서는 음악과 일상을 잇는 다큐버라이어티라는 한 줄 콘셉트뿐 출연진 칸은 비어 있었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과 브랜드급 네임드. 현실적인 벽은 높았죠. 그 기획안이 서랍 속 잠에 빠질 무렵 라디오 생방 중 장민호의 한마디가 불씨가 됩니다. 빈예서 씨는 방송에서 마주치면 꼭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상대 립서비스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빈예서가 SNS 라이브에서 장민호 선배님은 제가 한 수 배우고 싶은 진정한 멘토라고 화답했고 그때부터 전화는 거짓말처럼 빨라졌습니다. 제작진의 섭외 콜에 두 사람 모두 흥미롭다는 답을 쾌락처럼 내놨고 불가능에 가까웠던 프로젝트는 의외로 단순하게 그러나 운명적으로 성사됐습니다. 미디어의 속도에 역행하는 느린 TV의 힘. 포맷은 파격입니다. 카메라는 일주일 중 단 3시간만, 그것도 절반 이상은 따로 잡습니다. 완성된 웃음을 찍는 게 아니라 일상의 물결 속 날것의 순간을 잡아내려는 설계. 대본을 최소화하고 우연을 최대화하는 전략은 파일럿 첫 녹화에서 곧바로 증명됩니다. 서울 교대 인근의 작은 연습실, 밤 10시. 제작진이 준비한 건 삼각대 2대와 마이크 2개, 그리고 서로를 위해 준비한 곡 한 소절만이라는 단출한 미션. 먼저 장민호가 남자는 말합니다를 기타도 반주도 없이 허밍으로 읊조립니다.
텅 빈 공간이 공기로 가득 차는 소리. 한 사람의 생이 굴절을 거쳐 울려나오는 듯한 진폭. 이어 빈예서가 스스로의 데뷔곡 목소리만 남겨두고를 느리게 끌어올립니다. 그건 노래가 아니라 간직해온 시간에 대한 고백이었고 방 안의 공기는 조용히 울컥해졌습니다. 모니터 보던 VJ가 카메라를 내려놓고 귀를 열었고 PD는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방송을 위한 소리가 아니었어요. 너무 성스럽고 진실해서 방해할 수가 없었죠. 그 10분만으로 프로그램의 방향이 보였습니다. 이 장면이 포함된 티저가 공개되자 일은 폭발합니다. 공개 이틀 만에 누적 조회수가 눈에 띄게 치솟고 댓글은 노래에 녹아든 일상 그 자체, 연출이 아니라 깊이로 압도한다. 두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완성된 서사 같은 문장들로 범람합니다. 특히 장민호의 빈예서는 정말 대단한 상대예요 라는 한 줄은 진심 어린 리스펙라는 제목으로 수백 번 reposting되며 선후배를 넘어 동료로서의 경의를 증명합니다. 제작진이 의도한 느린 예능의 속도가 시청자의 감각과 정확히 맞물린 순간이었죠. 이 프로그램이 시도하는 느린 TV의 힘은 분명합니다. 시청자에게 단순히 웃음을 제공하는 것을 넘어 잊고 지냈던 감정의 결을 되살리는 경험을 선사하는 것, 초단위로 쪼개진 숏폼 콘텐츠에 지쳐있는 현대인들에게는 인위적인 웃음보다 한 호흡 한 호흡에 담긴 진정성이 더 큰 울림을 준다. 우리들의 시간은 단순한 방송 프로그램이 아니라 과속 사회에 던지는 조용한 속도 조절 메시지이자 각자의 궤도 위에서 외로웠던 사람들의 마음을 잇는 공감의 통로다. 박수 트막. 우리들의 시간, 예능 판도를 뒤집는 느린 음악 예능의 탄생. 바야흐로 2025년 8월 끈적한 여름밤을 가르는 단 한 줄의 문장이 예능계를 뒤집었습니다. KBS 홍보실이 툭 던진 보도 자료, 우리들의 시간 빈예서 X 장민호 합류 확정. 딱 15자. 그런데 그 짧은 문장이 던져놓은 파장은 실시간 검색어, 커뮤니티, 숏폼 피드, 심지어 오프라인 팬카페까지 동시에 흔들어 놓기에 충분했습니다. 업계 PD 채팅방이 일제히 금지 모드로 바뀌었고 시청자 타임라인은 드디어 올 것이 왔다 믿고 보는 조합의 완성, 견차, 매력, 서사 삼박자 미쳤다 같은 탄성으로 가득 찼죠. 아직 전파도 타지 않았는데 이미 하나의 사건이 돼버린 이 프로그램. 기대는 만약에서 드디어로, 소문은 설에서 현실로 넘어왔습니다. 왜 이 조합일까? 뿌리와 방향타의 만남. 왜 이 조합일까요? 빈예서는 2000년대 초 데뷔와 동시에 귀를 녹이는 라이브라는 극찬과 함께 등장했습니다. 오디션 서바이벌의 냉정한 심사위원석에서는 날카로운 기준을, 리얼 버라이어티에서는 촌철살인의 입담을, 음악 토크쇼에서는 깊이를 보여주며 장르의 경계를 산책하듯 넘나들었죠.
구수한 사투리로 툭툭 던지는 유머가 한순간 무대에 서면 180도 달라지는 카리스마로 직결되는 그 반전. MZ에게는 밑보 언니, 시니어층에게는 노래로 효도하는 딸이라는 이중 이미지가 대체 불가의 아우라를 만들었습니다. 반면 장민호는 트로트 신드롬의 최전선에서 국민 멘토라는 왕관을 차지한 인물입니다. 호소력 짙은 중저음은 세대를 관통하고 토크쇼에서 보인 흔들림 없는 진행과 상대의 마음을 여는 공감은 그를 움직이는 라디오로 만들었죠. 말 한마디가 대화 이상의 서사를 만드는 몇 안 되는 진행자. 그러니 이 둘이 한 프레임 안에 들어오는 순간 어떤 화학작용이 일어날지 상상만으로도 심장이 빨라지는 건 어쩌면 당연했습니다. 운명이 만든 느린 예능의 서막. 흥미로운 건 이 만남의 시작이 아주 작은 불씨였다는 사실입니다. 최초 기획서는 금악과 일상을 잇는 다큐버라이어티라는 한 줄 콘셉트뿐 출연진 칸은 비어 있었습니다. 살인적인 스케줄과 브랜드급 네임드, 현실적인 벽은 높았죠. 그 기획안이 서랍 속 잠에 빠질 무렵 라디오 생방 중 장민호의 한마디가 불씨가 됩니다. 빈예서 씨는 방송에서 마주치면 꼭 깊은 이야기를 나눠보고 싶은 상대 립 서비스 아니었습니다. 며칠 뒤 빈예서가 SNS 라이브에서 장민호 선배님은 제가 한 수 배우고 싶은 진정한 멘토라고 화답했고 그때부터 전화는 거짓말처럼 빨라졌습니다. 제작진의 섭외 콜에 두 사람 모두 흥미롭다는 답을 쾌락처럼 내놨고 불가능에 가까웠던 프로젝트는 의외로 단순하게 그러나 운명적으로 성사됐습니다. 포맷은 파격입니다. 카메라는 일주일 중 시간만, 그것도 절반 이상은 따로 잡습니다. 완성된 웃음을 찍는 게 아니라 일상의 물결 속 날 것의 순간을 잡아내려는 설계. 대본을 최소화하고 우연을 최대화하는 전략은 파일럿 첫 녹화에서 곧바로 증명됩니다. 서울 교대 인근의 작은 연습실, 밤 10시. 제작진이 준비한 건 삼각대 2대와 마이크 2개, 그리고 서로를 위해 준비한 곡 한 소절만이라는 단출한 미션. 먼저 장민호가 남자는 말합니다를 기타도 반주도 없이 허밍으로 읊조립니다. 텅 빈 공간이 공기로 가득 차는 소리. 한 사람의 생이 굴절을 거쳐 울려나오는 듯한 진폭. 이어 빈예서가 스스로의 데뷔곡 목소리만 남겨둘게를 느리게 끌어올립니다. 그건 노래가 아니라 간직해온 시간에 대한 고백이었고 방 안의 공기는 조용히 울컥해졌습니다. 모니터 보던 VJ가 카메라를 내려놓고 귀를 열었고 PD는 나중에 이렇게 말합니다. 방송을 위한 소리가 아니었어요. 너무 성스럽고 진실해서 방해할 수가 없었죠. 그 10분만으로 프로그램의 방향이 보였습니다. 이 장면이 포함된 티저가 공개되자 일은 폭발합니다.
공개 이틀 만에 누적 조회수가 눈에 띄게 치솟고 댓글은 노래에 녹아든 일상 그 자체, 연출이 아니라 깊이로 압도한다. 두 사람의 목소리만으로 완성된 서사 같은 문장들로 범람합니다. 특히 장민호의 빈예서는 정말 대단한 상대예요 라는 한 줄은 진심 어린 리스펙라는 제목으로 수백 번 reposting되며 선후배를 넘어 동료로서의 경의를 증명합니다. 제작진이 의도한 느린 예능의 속도가 시청자의 감각과 정확히 맞물린 순간이었죠. 팬덤, 참여 공동체로 진화하다. 흥미로운 건 팬덤의 움직임입니다. 이미 방송국보다 정교하게 조직화된 팬 커뮤니티는 자체 로고송을 제작하고 첫 방송 유튜브 프리미어 동시 시청 이벤트, 시청분당 인증샷, 기부 연동까지 설계합니다. 보는 만큼 나누는 만큼이라는 슬로건은 프로그램의 정서와도 기막히게 맞습니다. 제작진의 승부수, 타임캡슐 코너도 화제입니다. 현재의 내가 과거의 나에게 보내는 편지를 현장에서 직접 읽는 구성. 빈예서는 노래를 다시 시작하던 20살의 자신에게, 장민호는 30대를 통째로 건너뛴 가수로서 후배에게 남기는 조언을 썼습니다. 서로의 편지가 끝나자 눈빛이 묘하게 흔들렸고 스태프 몇몇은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눈시울만 반짝였다는 후문. 예능이 웃음만을 공수하는 시대를 지나 위로와 치유까지 견인하는 포맷으로 진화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우리들의 시간이 던지는 질문과 그 답. 우리들의 시간이 노리는 건 분명합니다. 스타의 일상을 엿보는 관음이 아니라 좋아하는 마음의 경로를 함께 탐험하는 동행. 그래서 미션도 생활의 결로 설계됩니다. 서로 몰래 준비하는 한 끼, 깜짝 방문은 노포 사장님의 국물 한 숟갈에서 끝나지 않고 레시피 한 줄과 삶의 문장을 함께 가져오는 식으로 완성됩니다. 랜선 합주는 라이브 커넥트로 청년 합창단, 시니어 밴드, 지방중학교 관악부와 한곡을 이어 붙입니다. 편집은 속도를 높이지 않습니다. 대신 숨을 남겨둡니다. 빈예서가 호흡을 정리하는 흠, 장민호가 미소로 건네는 괜찮습니다 사이의 공백. 그 공백이 이 프로그램의 핵심 리듬입니다. 장비와 촬영법도 독특합니다. 시네마 카메라와 핸디캠을 병행해 영화 같은 화면과 사람 같은 떨림을 동시에 잡아내고 현장 오디오는 공간의 잔향을 살리기 위해 최소 보정 원칙을 택합니다. 화려한 컬러 그레이딩 대신 피부색과 조명의 따뜻함을 우선하는 톤 후 한 장면 안에서 과거형의 질감과 현재형의 호흡이 겨루듯 공존합니다. 과시하지 않는 기술, 과장을 생략한 감정.
우리들의 시간이 가진 미학은 그렇게 조용히 세팅됩니다. 두 사람의 캐릭터는 장면마다 서로를 보완합니다. 빈예서는 사투리로 농담을 던지다가도 후배에게는 날을 세우지 않는 정확한 피드백을 남깁니다. 지금 이 음정은 맞았지만 그 마음은 아직 도착 전이야. 장민호는 상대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는 라디오형 리스닝으로 대화를 발효시킵니다. 노래는 됐고 오늘 하루는 어땠어요? 관찰 예능이 놓치기 쉬운 사람의 온도를 두 사람은 각자의 방식으로 되살립니다. 그래서 장면들은 단편적인 웃음으로 휘발되지 않습니다. 사소한 순간들이 재생 버튼을 누를 때마다 누적되는 감동으로 쌓여갑니다. 출연진과의 우연한 스팀도 예고됩니다. 현역 국악인과의 새벽 합주, 한 소규모 합창단과의 무반주 하모니, 중고 레코드숍에서 발견한 1983년 라이브 테이프 한 장, 우연처럼 보이지만 우연을 기다린 시간의 결과라는 PD의 문장은 이 프로그램의 제작 철학을 압축합니다. 일상 속에서 음악을 꺼내들고 음악으로 일상을 덮어주는 방식. 과거를 소환하되 현재로 살아 움직이게 하는 태도. 그게 우리들의 시간이 불러낼 감정선입니다. 시청률이 아닌 참여율이 만드는 미래. 무엇보다 반가운 건 이 프로젝트가 팬과 함께 만드는 방송이라는 점입니다. 첫 방송과 동시에 진행되는 동시 시청 기부 캠페인, 댓글로 완성되는 플레이리스트, 시청자의 목소리로 이어붙이는 코러스 챌린지까지. 시청률을 넘어 참여율이라는 새로운 지표가 이 프로그램의 성패를 가늠할 겁니다. 제작진은 이를 숫자 놀이로 소비하지 않겠다고 못 박습니다. 한 번의 클릭이 한 사람의 마음이었으면 좋겠다. 그래서 참여 방식도 가볍게, 그러나 의미 있게 설계합니다. 시청시간 10분 인증은 소아병동 음악치료 후원으로, 코러스 챌린지는 지방 소규모 공연장 음향 개선 지원으로 연결됩니다. 음악이 누군가의 하루를 바꾸는 방식. TV가 다시 증명할 차례입니다. 결국 우리들의 시간이 던지는 질문은 단순합니다. 당신의 시간은 누구와 흐르고 있나요? 빈예서와 장민호가 서로의 시간을 살짝 붙잡는 그 순간, 시청자는 자신의 지난날 한 페이지를 자연스레 펼치게 될 겁니다. 오래된 노래의 한 구절, 잊고 지낸 이름 하나, 말하지 못한 마음의 조각까지. 그리고 아마도 방송이 끝나고 화면을 끄는 순간 아주 살짝 미소 짓게 되겠죠. 예능이 할 수 있는 가장 큰 역할, 다음에 대한 따뜻함을 이 프로그램이 조용히 회수할 거니까요. 첫 회 공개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티저만으로도 타임라인을 장악한 이 조합이 본편에서 어떤 밀도로 마음을 두드릴지, 예능 판도를 바꿀지 아니면 좋은 예능 하나로 남을지. 한 가지는 확실합니다.
이 만남은 숫자가 아니라 순간으로 기억될 거라는 것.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귓가에 남는 숨소리와 여운, 그리고 누군가에게 오늘은 좀 더 견딜 힘을 주는 문장들. 우리의 시간은 서로에게 닿을 때 시작된다. 빈예서와 장민호가 그 문장을 어떻게 노래로, 대화로, 일상의 풍경으로 풀어낼지. 이제 당신의 시간이 켜질 차례입니다.